아, 이거 뭐야?
리리리리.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 TV의 다롱이에요.
아롱다롱 TV의 아롱이의 오늘은 짜잔! 이렇게 웻헤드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아롱이 다롱이가 한번 웻헤드를 가지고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go go!
그럼 고고!
뽀뽀뽀뽀뽀뽀. 자, 일단은 다롱이부터 해볼게요. 일단 여기 돌림판이 있는데요. 이걸 돌려서 한번 돌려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나오는 데 따라서 실행하면 됩니다. 자, 다롱이.
통과는 안 하는 거예요.
맞아요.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자, 여기에 일단은 물을 채워야 돼요. 물 좀 채워줄게요.
<laughs> 더너.
<laughs> 그리고 아니야, 됐어. 자, 됐네요.
자, 하나 뽑아보도록 하자. 아, 누나 왜 뽑아? 오, 다행히 성공.
한 개는 역시 통과.
통과.
한 개 뽑기.
아,
한 개 뽑기. 자,
또 뽑을까?
역사의 기적.
제발.
빨리 과감하게 뽑으세요. 아, 통과.
<laughs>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다롱이 차례가 됐는데요. 한번 뽑아보세요. 야! 응, 안 돼. 통과!
통과.
아, 이거 진짜 되겠는데? 저번에
시원하게 한번 맞죠, 뭐, 물폭탄.
제가 예전에 영상 한번 본 적 있는데 이게 한 개 빼고 다 됐어요. 제발 저에게 그게.
돌려, 돌려.
저희 캠핑장 가서 많이 했잖아요. 자, 돌려보세요.
네, 하나, 둘, 여기에서
아이, 그건 아니죠.
그건
네.
세게.
아니죠.
한 개.
한 개 버디 당첨!
과감하게. 빨리 뽑으세요. 뭐 하세요? <laughs> 시원하겠네요.
시원하겠네요.
시원하죠?
아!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자, 제발.
자, 다롱이 순서입니다.
제발.
할 때야죠.
한 개 뽑기! 들고 있어주세요.
여긴데, 여긴데.
나이스. 신의
나이스. 자,
자, 제발.
아롱이잖아.
역순으로 뽑기 진행. 한 개.
한 개 먹이 당첨!
예.
아, 근데 이건 너무 아니죠. 제가 여기 엄지손가락을 두고 있었잖아요.
한 개 먹이 당첨!
어휴, 다행이다.
자, 통과.
아, 나 이번에 맞을 것 같은데?
제발 맞아라. 아드님!
와, 두 개 뽑기. 따단.
대박!
와, 과감하게 뽑는데요? 자, 물 나오는 중인가요?
네.
오,
끝까지 기다려요.
시원하시죠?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자, 시원.
하나 더 뽑기, 하나 더.
하나 더 뽑아요, 그냥.
오.
한 개 뽑기. 괜찮아요. 제발 다롱이 걸려. 아, 내 손 묻어졌어. 아, 다롱이 걸려라. 내 손 묻어졌어. 원래.
자, 통과.
걸려라! 아, 걸려라!
아, 자, 한 개,
걸려라! 걸려라! 화이팅! 이번엔 무조건 걸린다.
네 개 있죠, 지금.
목숨 걸고 걸린다. 이건 진짜 목숨. 제발!
안 걸린다.
걸려라!
이 목숨 다.
아.
<laughs> 목숨을 걸었는데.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이거 갖고 있어줬어요. 오, 있어. 나이스! 안 걸렸다!
대박. 자, 지금 3개 나왔는데요.
걸려라, 걸려라, 걸려라.
아, 2개가 지금 물이 안 채워있고. 아, 이거 일단은. 자, 역순으로 진행!
자, 그러면 다롱이 다시 주세요.
아.
까마귀가 뭐야? <laughs> 다롱이가 저를 쳐다봤더니 갑자기 까마귀가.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자, 한 개를 뽑아주십시오.
아, 안 뽑았지.
오나요?
띠리, 띠리리리. 오줌 쌌네요.
오줌 쌌다.
오줌 쌌어요.
아, 아직 안 끝났어요. 다롱이, 다롱이. <laughs>
띠로리, 띠로리리.
다롱이에게 무슨 일이? 빠밤. 자, 이제 제 차례인데요. 저는 여태까지 한 번밖에 안 걸렸고, 다롱아, 너 몇 번 걸렸어?
두근두근.
전 두 번 걸렸어요. 그렇군요. 여태까지는 아롱이가 이기고 있는데요. 이제는 막판으로 한번 해볼게요.
슈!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역시.
당첨! 한 개. 신이요, 나를 도와주로! 아, 탓! 한 개 뽑.
한 개 뽑기. 역시 뻔하죠, 뻔해요.
언제까지 이렇게. 아, 진짜 누나 걸리면 대박인데.
뭐예요?
두 개 뽑기예요.
이거예요.
보여주세요. 한 개 뽑고 다시 룰렛 돌리기.
아! 나도 맞아야지.
아, 이게 정점.
나도 맞았다.
간지러워, 물방울이.
저도 이렇게 해요, 봐봐요.
아! 오늘은 짜잔! 이렇게 웻헤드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았는데요. 오, 오늘은 둘 다 무승부였어요. 그래서 다른 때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 요즘 여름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